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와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간은 사립학교 전체이며 공시시기는 정시 2차 5월 공시에는 당해학년도 본 예산서가 등록되고 정시 3차 9월 공시에는 작년 학년도 결산서가 등록됩니다. 정시 3차 9월 공시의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 결산서이며 작년 학년도 교비회계 결산 내용이 공시됩니다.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두 개 이상의 학교가 예결산을 통합 운영하는 경우 개별 입력이 원칙이며 분리 입력이 불가능한 경우 예결산 관리학교에서만 단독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예결산 관리학교 외 학교는 제외 처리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당해학년도 신설학교는 전년도 결산서가 없으므로 제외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유치원 통합운영 초등학교의 경우 개별 입력이 원칙이며 분리 입력이 불가능한 경우 유치원 결산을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인데 상단에 학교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은 하지 않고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먼저 에듀파인 사용하는 학교의 경우 에듀파인 담당자가 에듀파인의 예산결산의 마감관리의 결산 현황관리 메뉴에서 회계연도 2018로 선택하고 결산 확정을 확인한 다음 공시자료 전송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에서 공시자료 전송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취합 메뉴에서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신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여 취합 버튼으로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취합 작업이 완료되면 취합자와 취합일시, 진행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여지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여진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가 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취합 데이터 유무가 무로 보여진다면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지 않은 것으로 에듀파인에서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결산 현황관리 메뉴에서 공시자료 전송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원자료 메뉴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인데 자료 취합 메뉴에서 해당 공시 항목이 보여지지 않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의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결산서 과목에 대한 상세 설명은 시도교육청 학교회계 예산 편성 지침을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결산서 세입합계와 세출합계 금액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결산서는 목별로 구분하여 원단위로 순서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에서 취합된 자료는 정보공시에서는 수정이 불가하므로 취합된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에는 에듀파인 담당자가 에듀파인 메뉴에서 자료를 수정한 후 에듀파인의 결산 현황관리 메뉴에서 공시자료 전송을 하고 다시 자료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원자료 메뉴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 미사용 학교는 자료 취합 절차 없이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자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 사용하는 학교의 경우에는 입력 근거 자료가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에듀파인 미사용 학교의 경우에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 입력 근거 자료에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HWP, XLS, PDF, ZIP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탑재 가능한 파일 크기는 개별로 5MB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에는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데이터 정확성 제고를 위하여 전년 대비 데이터 차이 발생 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전년 대비 10% 이상 차이 발생 팝업창이 보여집니다. 세입 세출 합계 자료에 대해 전년도 자료와 현재 연도 자료를 비교하고 있으며 입력한 자료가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입력한 자료가 이상이 없는 경우에는 그대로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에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에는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에는 에듀파인 사용하는 학교는 에듀파인에서 자료를 수정한 후 에듀파인의 결산 현황관리 메뉴에서 공시자료 전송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하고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 미사용 학교의 경우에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오류인 경우에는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하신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하며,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이 조회되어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에 대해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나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으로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와 작성자 마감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